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사월 십육일자 이 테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만 원까지 주가 올라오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는 모습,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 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 고점에서 제가 꾸준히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주가가 밀릴 수 있는 시점까지 올라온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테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삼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눌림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되셨을 때 가장 부담스러운 저항과 지지를 받았던 의미 있는 구간이 이 삼만 원대라는 게 눈에 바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반등할 때 고점 뚫어주지 못하고 눌렸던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 그리고 주가가 삼만 원을 뚫고 올라간 이후에는 주가가 조정을 받는 시점에 다시 한번 강하게 지지를 받아준 구간이기도 하고요. 이 지지 구간 뚫고 내려온 이후부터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삼만 원 뚫지 못하고 주가가 반복적으로 저항을 강하게 받았던 구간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 삼만 원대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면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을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매도세도 함께 얹어서 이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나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한 차익 매물들이 나오기 정말 좋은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의미 있는 구간, 저항을 가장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구간 삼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호재가 없다면 이 삼만 원대를 뚫어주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최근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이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웬만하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눌림목 지지를 받는 구간까지 확인을 한 이후에 저점에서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이런 대응이 정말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가 매수를 이야기 드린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전 고점인 삼만 원대를 뚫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테스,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 공정 장비에 대해서 수주를 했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이 앞으로도 추가적인 호재를 불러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발달함에 따라서 고성능 반도체 에이치비엠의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삼성전자라는 핵심적인 반도체 기업의 수주를 받은 시점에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삼성전자 앞으로 에이치비엠의 설비 투자 이 점 오 배 확대를 한다고 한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되더라도 삼성전자의 반격, 에이치비엠 증설을 토대로 일조 원이 넘는 투자를 한다고 말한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 에이치비엠, 앞으로 이 시장에서 에이치비엠의 중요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적인 수혜 종목으로 테스가 부각돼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추가적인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연속성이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삼만 원을 뚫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돌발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삼만 원 시간은 걸리겠지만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눌림을 받았을 때 저점 지지라인 확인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 혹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테스 추가적인 악재가 나오는지 호재가 나오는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테스에 대해서 지금 보유하면서 혼자서 걱정하시는 분들 혼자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지금 이 테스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테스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테스에 대한 보고서 제가 미리 정리 모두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에 대한 체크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테스에 대한 보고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실질적인 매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분기까지의 매출 예정 모두 확인을 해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사월 달을 이번 달 말에 나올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었을 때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물량들 주가가 반등할 때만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길게 음봉 만들어낸 시점에도 거래 대금이 말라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수급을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테스 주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확인하시고 대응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 혹은 대응이 어려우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나 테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테스 머리 꼭대기 최고점까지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부분은 제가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깨까지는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혼자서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테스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이 보고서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이 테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제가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도 표시되어 있는데 오늘도 제가 장 전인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이백칠십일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에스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모두 사월 십육일자 기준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칠 퍼센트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제주은행도 보시게 된다면 지금은 십일 퍼센트까지 밀려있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장중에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 호가에 대한 변화가 거의 없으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매도 타점 잡으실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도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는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종목으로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지지 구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지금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대량 매집이 진행된 부분, 이 부분을 확인했고요. 에이치비엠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게 개발이 완료되게 된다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에 발맞춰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을 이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 이뿐만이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이 부각을 받기 시작한다면 강한 대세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모두 준비해 두었고요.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지금 시점부터 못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현재 저점에서 강한 지지라인 형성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 찍어가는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이 스윙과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챙겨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이 타점을 잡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